자, 그 다음에 이제 부등식이 칠 단원이지. 칠 단원이 문제가 얘도 많네. 일단 첫 번째 칠백칠십일 번부터 그냥 부등식의 성질 대소비교 묻는 건데, 일단 기본 상식으로라도 좀 꼭 알아야 되는 게 역수, 역수. 일단 역수를 해도 원래 값이랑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지. 그게 일이랑 마이너스 일인 거고. 그럼 일보다 큰 건 역수를 취하면, 그러니까 뭐 이, 삼, 사 같은 걸 역수를 취하면 이분의 삼분의 일이니까 요 사이로 들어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양수를 뒤집는다고 음수가 되는 건 아니니까 일보다 큰 건 역수를 취하면 영하고 일 사이로, 영하고 일 사이는 역수를 취하면 다시 그럼 일보다 커지는 거지. 같은 식으로 마이너스 일이랑 영 사이에 역수를 취하면 마이너스 일보다도 더 작아지는 거고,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같은 건 역수 취하면 마이너스 이니까, 반대로 마이너스 일보다 더 작은 건 역수를 취하면 다시 이제 여기로 들어가는 거지. 그리고 만약에 이제 둘 다 이렇게 양수라면 A가 B보다 만약에 작다면 그럼 그걸 이제 역수를 취하게 됐을 땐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는 거고, 뭐야, 음, 이렇게 바뀌는 거고. 그 다음에 뭐 대소비교의 뭐 가장 기본적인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엔 제일 쉬운 게 일단 빼보는 거지. 뭐 뺄 수도 있고 지수로 하다 보면 거듭제곱 같은 경우 나눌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지수가 똑같을 때 밑을 비교하든가, 밑이 똑같을 때 지수끼리 비교하든가, 아니면 뭐 함수로 그래프를 그려서 위아래의 위치관계로 따질 수도 있고. 근데 일단은 뭐 그냥 이건 그냥 나올 것 같고, 이건 뭐 그냥 빼봐도 할 수 있을 것 같지. 일단 얘부터 b만 묶고 있으니까 b가 일보다 커. 그럼 역수를 취하면 일보다 작다고. 근데 양수는 뒤집어도 양수니까 이렇게 돼야지. 뭐지? 잘못 썼구나. b분의 일이 뭐야? 그럼 다시 <clears throat> b분의 일이 일보다 크니까 양변의 역수를 취하면 그럼 일보다 작아져야지. 얘가 일보다 크면 역수를 취하면 일보다 작아진다. 근데 b가 양수니까 뭐 이거는 당연하네. 맞고. 그 다음 이건 둘이 빼보면 넘겨. 그러면 a b제곱 a제곱 b, ab로 묶으면 b 마이너스 a. 이거 어차피 양수니까 부호는 얘가 결정하는 거지. b하고 a하고. 근데 지금 둘 다 양수인데 a분의 일, b분의 일은 b분의 일이 더 커. 그럼 양쪽을 뒤집으면 a가 더 크다고. 그럼 뒤에 게 크니까 얘는 음수잖아. 그럼 얘가 더 큰 거지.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. 얘도 빼보면 막 안 해봐도 이거 금방 알지? 인수분해 이렇게 되겠지?
할 수 있지? 예, 넘겨서 묶으면. 그러니까 b는 일보다 작은 건 알았고, 그러니까 얘는 음수고. 반대로 a분의 일이 일보다 작으면 그럼 역수는 a가 일보다 커져야지. 그럼 얘는 양수인 거고. 그러니까 항상 음수인 것도 맞지. 그래서 맞는 건 기역, 디귿. 뭐 이런 건 문제가 아니지.